안녕하세요. 수수료 영 퍼센트 인증 견적 카파인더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벤츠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영 퍼센트 인증 견적으로 벤츠를 카파인더에서 찾아보세요. 먼저 A클래스입니다. 에이 이이공 세단 할인 육백오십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이십팔만 칠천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사십칠만 구천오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오십삼만 천오백 원입니다. 다음 지엘비입니다. 할인 천삼백오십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삼십육만 구천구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육십이만 오천삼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육십구만 사천오백 원입니다. 전달 대비 할인 사백사십만 원 올라갔습니다. 문의주세요. 다음 씨엘이입니다. 씨엘이 이백 쿠페 할인 사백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육십삼만 오천팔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칠십구만 육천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팔십팔만 삼백 원입니다. 씨엘이 사오공 카브리올레 할인 오백오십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칠십사만 삼천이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백십육만 팔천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백이십팔만 사백 원입니다. 다음 가장 인기 차종인 E클래스입니다. 이이백 아방가르드는 현재 재고 소진입니다. 이이백 에이엠지 할인 천삼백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사십만 삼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육십구만 팔천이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칠십칠만 육천구백 원. 이이공디 익스클루시브 할인 천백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사십사만 팔천칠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칠십팔만 이천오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팔십칠만 팔백 원. 이삼백 에이엠지 할인 천사백오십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사십구만 칠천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팔십육만 육천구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구십육만 사천칠백 원. 이삼백 익스클루시브 할인 천사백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오십삼만 구천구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팔십구만 이천팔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구십팔만 팔천삼백 원입니다. 이사오공 익스클루시브 할인 천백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칠십오만 오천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백이십육만 사천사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백삼십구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다음 S클래스입니다. 에스 삼오공 디 현재 재고 소진입니다. 에스 사오공 short body도 현재 재고 소진입니다. 에스 사오공 long body 할인 삼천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백칠만 삼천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백칠십구만 천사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백구십팔만 천이백 원. 에스 오백 할인 삼천사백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백이십일만 구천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이백일만 칠천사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이백이십이만 팔천오백 원.
에스 오백팔십 할인 사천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백오십만 구천삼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이백사십칠만 팔천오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이백칠십사만 구백 원입니다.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할인 삼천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삼백십이만 이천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사백칠십삼만 팔천삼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오백십육만 오천칠백 원입니다. 다음은 에스유브이 라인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지엘씨입니다. 지엘씨 이이공 디 할인 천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사십사만 팔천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칠십육만 사천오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팔십사만 팔천이백 원. 지엘씨 삼백 아방가르드 할인 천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사십사만 구천삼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칠십육만 육천칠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팔십오만 육백 원. 지엘씨 삼백 에이엠지 할인 천삼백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오십만 육천칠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팔십오만 사천삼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구십사만 팔천사백 원입니다. 전달 대비 할인 좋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 카파인더로 연락주세요. 다음 지엘이입니다. 지엘이 삼오공 할인 천이백오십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육십삼만 천팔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백구만 사천육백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백이십일만 육천구백 원. 지엘이 사오공 디 쿠페 할인 천사백만 원, 선납금 삼십 퍼센트 월 칠십칠만 팔천오백 원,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백삼십사만 이천 원, 초기 비용 영 원 월 백사십구만 사천육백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십이월 벤츠 이십육 년식 프로모션 알아봤습니다. 벤츠 연말 할인 좋습니다. 영 퍼센트 인증견적 카파인더로 비교 견적 해보세요. 수수료 영 퍼센트 인증견적, 운용리스, 장기렌트, 할부, 현금 구매 모두 가능. 재고 기반 실시간 할인 반영. 빠른 출고 진행 가능하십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